여러분 안녕하세요. 복지정보입니다. 정부에서 청년월세 특별지원을 8월 22일부터 진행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오늘도 서론 없이 핵심 정보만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도자료입니다. 월 최대 20만원까지 12개월분 월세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지원 대상 자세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만 19세부터 34세까지 부모와 따로 거주하는 무주택 청년을 대상으로 합니다. 내가 이 조건에 맞는다면 다음 내용들을 같이 한번 보시죠. 네, 연령 조건입니다. 연령 조건은 앞서 말씀드린 내용이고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거주 요건입니다. 부모와 별도로 거주하는 무주택자로서 보증금 5천만 원, 월세 60만 원 이하인 주택에 거주해야 됩니다. 이게 기준이고요. 보증금 5천만 원 이하, 월세 60만 원 이하의 주택에 거주해야 됩니다. 단 보증금이 5천만 원을 초과하는데 월세 지원을 받을 수는 없지만 월세가 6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월세와 보증금의 월세 환산액을 합한 금액이 70만 원 이하인 경우까지는 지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내용이 어렵죠? 뒤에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소득요건, 청년 가구뿐만 아니라 청년과 부모를 포함한 원가구, 소득 및 재산이 모두 충족해야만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내용이 어려워서 간단하게 지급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앞서 내용은 제가 고정 링크에 달아놓을 텐데 이 내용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마이 홈 포털 혹은 복지로 누리집에서 자가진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해당 시스템을 통해서 여러분의 조건을 넣고 그 조건에 맞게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것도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국주택토지공사 전화상담실 1600-0777 거주지 관할 지자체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자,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화면을 잠깐 샘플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청년월세지원센터고요. 요 보이시는 하단 댓글에 있는 내용을 보시고 진행하시면 되고요. 복지서비스 모의 계산입니다. 들어가시면 왼쪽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주민등록상 출생연월일을 넣고요. 출생연월을 넣고 거기에 대해 조건을 입력하시면 복지서비스 모의 계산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앞서 온라인이 그래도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보이시는 전화 상담실 혹은 오프라인에서 직접 문의하시면 됩니다. 신청 및 지급 시기입니다. 신청은 다음 주이죠. 다음 주 8월 22일부터 1년간 수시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요건의 검증을 거쳐서 11월부터 바로 주는 거 아니에요. 11월부터 월세를 지급할 예정이고요. 이 11월부터 지급하기 때문에 신청자가 손해를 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지원금은 신청한 달로 소급하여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을 테니까요. 국토교통부 보도자료 링크 걸어 놓을 거고요. 월세를 모의로 계산하는 시뮬레이션 URL까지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